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진우 의원입니다. 오늘 속보 뜬 것을 보니까요. 문재인 전 대통령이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뇌물죄로 오늘 기소가 됐습니다. 굉장히 이제 사건 내용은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당시 딸의 남편, 즉 사위를 태국에 있는 항공사에 부당하게 채용을 시켜줌으로써 뇌물을 받았다. 이게 이제 주요 내용인데요. 뇌물을 받은 액수가 2억 1,700만 원에 이르고요. 또 그 내용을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진작에 기소가 됐어야 되는 사안인데 계속해서 소환조사에 불응하고 나오지를 않았죠. 그러니까 검찰에서 소환조사 없이 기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보통 일반 국민들이 검찰의 수사를 받게 되거나 하면 사실 다 소환을 받으면 소환에 응해서 나가서 다 조사를 받고 조사받은 내용을 토대로 혐의 유무를 가리잖아요. 근데 이거 굉장히 정치적으로 본인들은 무슨 잘못을 하더라도 법 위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잘못했어도 정치 탄압이다. 검찰의 정치적 중립을 위반한 것이다. 검찰이 편파 수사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계속 반복하면서 이것을 수사 자체에 응하지 않는 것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법을 무시하고 선택적인 법치주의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법에 대한 존중이 없고요. 본인들한테 유리하게 판결하면은 재판부의 경의를 표한다라고 하고, 조금만 불리한 내용이 나오면은 판사 탄핵하겠다 그러고, 뭐 검사도 탄핵하겠다 그러고, 수사 승복 못한다라고 하고, 소환조사에도 응하지도 않고, 이런 것들을 하는 겁니다. 민주당 의원들 돈봉투 받았는데도 소환에 아예 응하지 않잖아요. 문재인 대통령도 이게 국민들 앞에서 정말 할 말이 없는 사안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반성을 하기는커녕 사과 한마디 안 하는 거죠. 저는 정말 뻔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저는 이 문재인 대통령 이 사건 보면서 권력을 남용하는 것에 어떤 민낯을 바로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상직 전 의원이 이스타 항공의 창업주자 실질 사주였는데 국회의원도 하고 있었죠. 그랬는데 태국에 있는 자회사에 자기 사위를 취업을 시켜준 겁니다. 취업을 시켜주는 과정에서 그럼 공짜로 시켜줬냐? 그게 아니에요. 이상직 전 의원은 중소기업진흥공단이라는 중진공이라고 하죠. 굉장히 중요한 공공기관, 많은 예산을 집행할 수 있는 주요 공공기관의 이사장을 시켜준 겁니다. 대부분 이게 중소기업들한테 골고루 돈을 나눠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치인이 가본 적이 없는 자리예요. 전부 다 돈을 공정하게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전직 공무원이나 이런 분들이 가던 자리인데 정치인이 이상직 전 의원이 여기 중진공 이사장으로 가게 된 것이죠. 이 사위를 태국에 취업시킨 부분은 저는 정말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여기 검찰의 수사 결과 발표된 걸 제가 쭉 보니까요. 결국은 그 이상직 전 의원이 지배하고 있는 태국에 있는 타이이스타젯이라는 항공사죠. 이 항공사가 말이 항공사지 상주하는 직원이 몇 명 안 되는 곳이에요. 그리고 대표이사하고 몇몇 직원만 상주하는데 거기다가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위를 이제 상무직함을 줬고요. 그리고 월급을 800만 원, 그리고 주거비로 350만 원을 지원한 것이죠. 그러니까 태국에서 월세를 350만 원 내면은 상당히 좋은 집에서 집을 빌릴 수가 있거든요. 그곳에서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한 것입니다. 첫 번째, 이게 왜 부당 채용이냐? 이거는 너무 당연해요. 애초에 태국에 있는 타이이스타젯이라는 항공사에서 사람을 뽑을 계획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스타항공에서 경영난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어서 그 자회사가 별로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회사가 아닌데 굳이 대표이사도 두고 직원도 몇몇 안 되는 회사에 상무를 뽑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채용 공고가 아예 있었던데 뭐 이렇게 사람을 뽑는데 아는 사람을 좀 뽑아준 게 아니고 아예 채용 공고 자체가 안 났는데 이상직 전 의원이 연락해가지고 이 사람 이력서를 주고 여기에 대해서 뽑으라고 지시를 하면서 채용 공고가 나간 사안이죠. 이게 이상직 전 의원이 얘기하지 않으면 한국에 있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위는 당시 게임 회사에서 잠깐 다니고 있는 상황이었고 항공업계하고는 무관하거든요. 그 사람은 어떻게 알고 이 태국에 있는 타이이스타젯이라는 항공에서 그 사람을 채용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예 그 이상직 전 의원이 이력서를 전달하지 않으면 채용이 일어날 수 없는 구조죠. 그러니까 일부러 자리를 만들어내서 그 회사의 돈을 거기다 퍼다 준 겁니다. 그 회사는 주주도 있고 사실 이스타항공이 실제 망했잖아요. 그 과정에서 많은 실질적인 피해도 났고 거기 계속 근무했던 근로자나 노동자나 또 그 거래했던 채권자들이 다 손해를 끼쳤는데 회사 돈은 이렇게 빼먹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매우 비난 가능성이 높아서 뇌물죄 외에도 업무상 배임죄가 같이 함께 기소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상직 전 의원에 대해서도 이렇게 부당하게 뽑을 필요가 없는 사람을 뽑은 것 자체를 업무상 배임으로 본 것이죠. 이게 그 당시에 이 타이이스타젯 항공 같은 경우에는요, 항공사업 면허 자체의 취득이 지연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항공사업 면허도 없는 상황이어서 수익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허리띠 졸라매고 긴축 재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임원 채용 필요성이 전혀 없었고요. 특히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위는 항공업 관련 능력이나 경력이 전혀 없었고, 결국은 그곳에 채용돼가지고 이메일 수발신 이런 단순 보조 업무만 한 겁니다. 굉장히 화날 일이죠. 뭐 어떻게 보면 이 현재 정말 능력 있는 대학생 인턴들보다 훨씬 더 단순 업무를 한 거예요. 대학생 인턴들은 지금 이메일 수발신 업무랑 단순 업무 외에도 굉장히 똑똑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업무를 시키더라도 잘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너무 능력이 없다 보니까 이메일 수신과 발신 업무만 지금 했었고요. 더더군다나 자기 그 장인어른 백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 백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사위가 갑인 거예요. 상무직인데도 대표이사 눈치를 볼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장기간 자리를 비우고 국내로 귀국해버리고, 또 재택근무하겠다는 명목으로 출근을 아예 안 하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일을 한 것이 없는 것이죠. 가끔 출근해서 이메일 확인한 게 전부 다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갑을이 바뀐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보통은 이제 오너가 됐든 대표이사가 됐든 상무를 채용하면 그 상무가 그 회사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도 하고 눈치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그 이상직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중진공, 그러니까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직원들까지 동원해가지고 이 아들이 다닐, 그러니까 그 사이의 아들이죠. 문재인 전 대통령의 손자가 다닐 국제학교 정보 같은 거를 막 파악해서 심부름을 하고요. 이 파악한 내용을 또 청와대 민정비서관실의 특별감찰반장을 통해 가지고 이제 딸하고 사위한테 또 전달을 해요. 그러니까 현지에 나가서 중소기업진흥공단 직원들이 돌아다니면서 이 문재인 전 대통령 손자가, 외손자죠. 외손자가 다닐 학교도 알아봐주고 그 내용을 대통령실에 있는 특별감찰반에다 또 전달을 해서 특별감찰반이 이 내용을 잘 정리해가지고 이제 딸이나 사위한테 브리핑을 하는 거죠. 국민 세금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단순히 채용할 때, 아, 이거 뭐 누가 뽑는데 우리 아들이나 사위가 지원했으니 좀 한번 잘 눈여겨봐 주세요 라고 해도 그 자체도 엄청난 범죄인데, 이것은 채용 비리를 넘어서 가지고 국가 공권력을 동원해서 딸과 사위에게 부당한 특혜를 제공하고 또한 없는 자리를 만들어서 회사 돈을 빼먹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비난 가능성이 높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본인이 진짜 떳떳하다면 국민 앞에 나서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건지를 밝히십시오. 괜히 막연하게 할 말이 없으니까 검찰에서 뭐 탄압받았는지 뭐 헛소리 하거든요. 이 정도 되면은 본인이 구체적으로 해명을 해야 돼요. 내 사위가 왜 어떻게 해서 태국까지 가서 취업을 하게 됐으며 왜 그 긴축 재정하고 있던 곳에서 그 사위가 대표이사 월급의 거의 2배를 받았답니다. 아니, 어느 대표이사가 아무 능력 없는 상무를 자기 월급의 2배를 가지고 체재비까지 주면서 데려오며 거기에 왜 청와대 직원들까지 이 태국에 거주하는 것에 편의를 봐줘야 됩니까? 그러니까 월차임 350만 원이 넘는 고급 맨션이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태국 생활에 필요한 파격적이고 전폭적인 경제적 지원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게 정말 열받는 것이 이제 딸과 사위가 태국에 이주하기 위해 가지고 태국에 사전에 방문했는데 공항 가면 딱 나와서 기다려 있고 일정을 동행하면서 통역인까지 대동하고 와서 온갖 편의를 다 제공한 겁니다. 그게 이제 검찰의 수사 결과 발표에 이제 담겼고요. 이게 무슨 경제공동체 이런 어려운 말 할 것 없이 이거는 뇌물이에요. 내가 어떤 공직을 하고 있는데 대통령이면 공직 범위가 넓잖아요.
그러면 이상직 전 의원은 정치인으로서 대통령이 정치적인 혜택을 줄 수도 있죠. 또 이스타항공의 창업주로서 이스타항공과 관련해서 온갖 인허가권에 대해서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또 중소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지원했으니까 거기에 임명을 하는 데 있어서 대통령으로서 임명 권한을 행사할 수 있죠. 여러 가지 직무 관련성과 이해관계가 정확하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직무 관련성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없어요. 근데 보십시오. 공무원의 뇌물죄에 있어서 대국민 관계에서 뇌물죄에 있어서는 굉장히 엄격하게 해석해야 돼요. 그러니까 국민 위주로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퇴임 후에 그 편의 다 봐줄 거 다 봐주고 몰래 임원으로 옮기거나, 아니면 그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명하는 사람이 부당하게 채용돼가지고 거기서 일도 안 하고 월급을 받아먹는다면 당연히 그건 문재인 전 대통령을 보고해 주는 거예요. 당시 현직 대통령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단순히 아는 지인이 아니고 퇴임 후가 아니라 재직 중에 자기 지금 이혼해서 전 사위라는 표현을 쓰죠. 당시에 자기 사위하고 딸한테 그 돈이 가도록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딸 사위가 그 수입이 변변치 못하니까 문재인 대통령 부부가 생활비를 대주고 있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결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해결을 해주니까 그 돈을 가지고 부동산도 사고 뭐 여러 가지 사업도 벌리고 생활도 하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 뭐 출근할 필요 없지, 체재비 나오지. 그러니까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체재비 나오고 뭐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월급은 따박따박 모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부동산을 매입하고 여러 가지 투자 활동을 펼쳤고요. 저는 이 부분 수사 결과에 좀 빠져 있는 것 중에 아마 이제 수사 중이거나 증거 수집이 모자라서 그런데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또 따로 있습니다. 이건 너무 당연히 제가 딱 보는 순간 이거는 명백한 범죄 행위다 라고 저는 확신했거든요. 아마 종전에 제가 찍은 영상에도 나와 있을 거예요. 몇 달 전에 찍은 영상인데 이건 너무나 범죄 행위 명백해서 기소될 것이 확실시 된다. 왜? 뽑을 필요가 없는 사람을 뽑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비상식적이잖아요. 누가 대표이사가 자기 월급보다 2배를 주고 전문성도 없는 사람 데려와서 일도 안 시키면서 돈만 주겠습니까? 더더군다나 어떻게 이상직 전 의원이 하필이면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문재인 대통령의 사위를 어떻게 알고 그 사람 이력서를 받았겠어요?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이력서를 갖다 주거나 했을 겁니다. 아니면 그 사위를 소개해줘서 사위를 만나서 이력서를 받았겠죠. 그러니까 역으로 채용을 하는 쪽에서, 그러니까 내가 고용되고 싶은 쪽에서 이력서를 써서 막 제출하는 게 아니라 모셔가는 거죠. 이력서만 주시면은 그것을 이상직 전 의원이 알아서 어레인지를 했던 겁니다. 근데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딸 명의 계좌에 현금이 입금됐던 부분. 현금 5천만 원이 입금됐는데 문정숙 여사의 지인을 통해서 입금을 했거든요. 왜 지인을 통해서 무통장 입금을 했겠습니까? 그 입금자를 숨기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입금자인 김정숙 여사의 지인이 현금을 갑자기 입금하려고 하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 딸 계좌로 입금하려고 하니까 은행 직원이 보니까 너무 수상하잖아요. 현금을 가져와가지고 보따리에 현금 쌓아가지고 입금하니까 이 돈 어디서 나셨어요? 막 꼬치꼬치 캐물으니까 본인이 가로하고 자기 이름 송금인을 쓰고 가로하고 김정숙을 쓴 겁니다. 그래서 이게 워낙 수상한 거래니까 금융정보분석원에 포착이 돼서 자동으로 검찰에 통보가 된 것이거든요. 저는 이거는 특수활동비를 횡령한 거 아니냐는 강한 의심이 드는 장면이에요. 현금 5천만 원이 어디서 났냐 이거죠. 그리고 왜 그 현금 5천만 원에 대해서 본인이 떳떳하면 딸 명의 계좌로 딸한테 직접 주면 되는데 그것도 현금으로 줘서 그냥 써버렸으면 이게 포착이 안 됐을 텐데 뭔가 부동산을 사거나 투자하는 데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입금하면 뭐하니까 마치 다른 사람과의 거래가 있는 것처럼 김정숙 여사가 다른 제3자를 통해서 딸 명의의 입금을 5천만 원을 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그 부분은 현재 수사 중인지 내용이 지금 좀 안 나와 있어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김정숙 여사의 그 많은 옷들, 화려한 장신구들이 전부 다 현금, 관봉봉투 이런 걸로 지금 실제 지급이 된 것이 어느 정도 확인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게 국민 혈세인 특수활동비를 좀 횡령한 거 아니냐는 강한 의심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 철저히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늦었지만 문재인 전 대통령 이제 원래 공무원 같으면은 구속해야 될 사안이죠. 뇌물이 액수가 1억 원이 넘어가고 2억 원이 넘어가는데 국민의 녹을 먹는 공무원이 뇌물을 2억 원 이상 받았는데 불구속한다? 형평에 맞지 않는데 전직 대통령이고 하다 보니까 검찰에서 여러 가지 점을 고려하고 또 이게 시간을 끄느니 전격적으로 기소하는 게 낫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기소가 되면 양형 기준에 따라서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유죄가 인정되면 절대 집행유예 사안이 아니에요. 이거는 유죄가 인정되는 순간 실형 선고가 될 사안입니다. 네. 문재인 전 대통령 뇌물 혐의로 기소됐다는 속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그 부분을 설명드립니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